안녕하세요. 스포츠 서울TV 이보라.
박서희입니다. 다양한 스포츠 분야의 최고만을 소개해드리는 최고의 순간에서 오늘부터 4주간 브라질 월드컵 특집을 준비했습니다.
삼바만큼 뜨거운 열정의 나라 브라질에서 경쟁한 32개국 중 우승 후보는 과연 어떤 나라일까요? 최고의 순간 매주 금요일마다 여러분들에게 체크 시작합니다. 오늘 소개할 우승 후보는 어떤 나라인가요?
네, 최근 해외 도박사들이 디펜딩 챔피언 스페인을 제치고 0순위로 꼽고 있는 개최국, 바로 브라질입니다. <laughs> 브라질 하면은 화끈하면서도 강력한 축구를 구사하기로 유명한데요. 그런데 사실 2002년 한일 월드컵에서 우승을 차지한 뒤에는 약간은 그 절대강자 같은 그런 느낌이 살짝은 수그러들긴 했어요. 그렇지만 지난 2013년 컨페드레이션스컵 우승으로 기세를 다시 한번 상승시키고 있고요. 또 유럽에서 활약하고 있는 주축 선수들의 그 탄탄한 실력에 홈 어드밴티지가 더해져서 우승 후보로 꼽기에도 손색이 없는 나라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거기다가 브라질 국민들의 응원까지 받는다면 정말 최고가 될 것 같은데요.
와. 그러면 보라 씨는 브라질의 그 핵심 선수 하면 누가 떠오르세요?
있죠. 네이마르를 또 빼놓을 수 없잖아요.
음.
정말 잘생겨서 여신까지 흔드는데 그것뿐만이 아니에요. 입단하기 힘들다는 FC 바르셀로나에서 정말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잖아요.
네.
패싱부터 득점 능력까지 정말 만능인데요. A매치 47경기에서 무려 30골이나 넣었어요. 그러니까 당연히 기대치가 높을 수밖에 없겠죠. 서희 씨는 어떤 선수가 키 플레이어가 될 것 같아요?
저는 첼시의 미드필더 오스카르도 꼽을 수가 있을 것 같아요.
맞아요, 맞아요.
오스카르는 우리나라가 상대하게 될 벨기에의 아자르와 호흡을 맞추면서 첼시의 에이스로 거듭났으니까요. 그리고 브라질이 공격의 팀이라는 평가는 수비진을 보면 진짜 한 수 접을 수밖에 없는데요. 말 그대로 명품 수비수들이 진을 치고 있다는 얘기죠.
우와, 진짜 공격수만 최고인 줄 알았더니 수비수까지 정말 최고네요.
네, 맞아요. 파리 생제르맹의 티아구 실바, 첼시의 다비드 루이스, 레알 마드리드의 마르셀로와 FC 바르셀로나의 다니 알베스, 네이마르조차도 그 동료를 쉽게 따돌리지는 못할 것 같아요.
32강 조별리그를 보면 A조에서 브라질은 크로아티아, 멕시코, 카메룬을 만나게 되는데 이 세 나라 모두 만만치 않아요. 하지만 브라질 월드컵 본선에 모두 출전했고요. 트로피를 5번 이상 받았기 때문에 쉽게 꺾이진 않을 것 같아요. 선수들뿐만이 아니라 정말 코치진까지도 정말 최고인데요. 우선 2002 한일 월드컵에서 브라질을 우승시켰던 감독이죠. 루이스 스콜라 감독이 다시 지휘봉을 잡았고요. 1994년 미국 월드컵에서 역시 브라질을 우승시켰던 바로 페레이라 감독이 기술 고문을 함께하고 있어요. 와, 진짜 완벽하다고 말할 수 있는데 이 완벽함 속에도 단점이 있을 것 같아요. 어떤 단점이 있을까요?
앞서 제가 브라질은 공격의 팀이라고 했는데요. 공격을 마무리해줄 그런 정통파 공격수들이 예전에 비해서 브라질이 약간은 조금 약해 보이는 게 사실이거든요. 지난 남아공 월드컵에서 집중 견제를 받아서 전혀 활약을 못했던 그 메시를 생각하면 네이마르의 부진을 예상한 그런 확실한 plan B가 필요할 것 같아요.
네, 맞아요. 꼭 필요할 것 같네요. 오늘 최고의 순간에서 첫 번째 우승 후보국이죠. 브라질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남아공에서 8강에 머물렀던 세계 최강 브라질이 자국민의 성원을 얻고 다시 날아갈 수 있을까요?
자국에서 64년 만에 열린 월드컵 무대에서 12년 만에 우승을 노리는 브라질이 최고의 순간 첫 번째 초이스였습니다.
네, 월드컵만큼이나 기대되는 게 과연 어떤 팀이 우승할까 정말 많은 분들이 기대하실 텐데, 어떻게 오늘 또 여러분들 생각했던 팀이었나요? 다음 주에는 최강팀이죠. 스페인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지금까지 최고의 순간 이보라.
박서였습니다. 고맙습니다.